그러니까 시작하는 사람들은요, 이 고민을 다 해요. 근데 모두가 이 두려운 생각을 깨고 나서 시작을 하는 겁니다. 제가 인터뷰를 하면서 공인중개사들을 많이 만나보잖아요. 부동산을 하니까 되게 큰 공감대가 있거나 말이 잘 통할 것 같지만 부동산에 가서 만나보면요, 뭐 지역도 다르고 중개하는 매물들도 다르고 생각도 다르고 사람도 다르고 성별도 다르단 말이에요. 그래서 생각이 되게 많이 달라서 제가 만날 때마다 아, 이분한테도 배울 게 있고 이분한테도 배울 게 있고 정말 많은 것들을 느끼고 돌아옵니다. 근데 이분들한테 딱 하나의 공통점이 있어요. 이분들 중에서 아무도 완벽한 시점에 완벽한 타이밍을 가지고 시작한 사람 없다는 거예요. 두 번째 주제를 가지고 왔어요. 여기 이번엔 선택에 대한 이야기인데, 저한테 이제 질문을 해주시는 분들이 되게 많아가지고 요거는 주제를 좀 가지고 온 것 같아요. 선택인데, 우리가 선택을 해야 하는 게 되게 아무래도 처음 일을 하거나 모르는 부분이나 낯선 영역에 들어갈 때는 스스로 선택을 할 때 되게 불안한 부분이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많이 물어보는 질문들이 있어서 좀 가지고 왔습니다. 대부분 이런 질문들 좀 많이 물어보는 것 같아요. 좀 구체적으로 물어보시는 분들이 있거든요. 공동사무실에 창업해도 될까요? 모르는 게 많은데 창업을 해도 되나요? 블로그 하고 싶은데 뭐부터 할까요? 라는 등등 되게 많은 질문들을 주세요. 이메일로 주시는 분도 있고 상담을 신청해 주시는 분도 있는데, 제가 이분들한테 좀 이야기해 주고 싶은 거는 지금 이 질문을 만들 때까지 내가 어떤 생각을 했는지가 되게 중요한 부분이라서 이거에 대해서 얘기를 해줄 거거든요. 질문을 만든다는 거는요, 되게 많은 고민을 통해 가지고 만들었을 거예요. 그래서 내가 고민하고 내가 생각하고 내가 걱정되는 부분들이 있어야지 이런 질문들이 만들어지거든요. 그러면은 이 질문이 만들어졌다는 것만으로도 나는 이미 올바른 길로 계속 가고 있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사실 이게 맞거든요. 올바른 길로 지금 가고 있어요. 질문이 나왔다는 거는 내가 길을 바로 찾아서 가고 있다는 거거든요. 그러면은 이 질문을 저한테 할 게 아니라 사실은 자기 자신에게 스스로 해야 돼요. 나한테 계속 물어봐야 됩니다. 그래야지 답을 찾을 수가 있어요. 근데 이제 불안하다 보니까 다른 사람들에게 물어보고 싶거나 답을 알 수 있는 사람들에게 얘기를 해줄 건데, 결정을 하려면요, 사실 나한테 물어봐 가지고 선택을 해야 되는 과정이 생깁니다. 이게 여러분들이 불안하거나 무섭거나 걱정되고 확신이 안 되는 거, 이거 정상이에요. 정상. 무조건 정상입니다. 이게 확신이 들거나 나는 확고한 신념이 있다라고 얘기를 하는 건요, 저도 모르겠어요. 저도 이런 사람이 아니거든요. 그래서 제가 공인중개사 준비할 때 그랬어요. 예전에 영상에다가 제가 공인중개사를 어떻게 시험을 받고 어떻게 준비를 했는지를 올려놨어요. 하루에 한 16시간에서 18시간 동안 석 달 동안 정말 미친 듯이 공부했다. 하루에 16시간, 18시간이면 잠자는 시간 빼고는 계속 공부만 한 거거든요. 근데 사람들이 아, 너는 진짜 말도 안 되는 소리 하지 마라, 독하다, 거짓말이다, 사기꾼이다, 이런 얘기 욕이란 욕은 다 먹었단 말이에요. 근데 저는 거짓말 한 적이 없어요. 실제로 그렇게 했거든요. 제가 언제 확고한 신념을 가지고 공부를 했다던가요? 아니에요. 확고한 신념이 없었어요. 저는 그 의자에 16시간 동안 앉아있으면서 무슨 생각을 했냐면은, 아, 때를 치울까? 그만할까? 나 열심히 했잖아. 이제 그만해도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훨씬 많이 했던 것 같아요. 공부하는 시간보다 오히려 이 시간이 더 많았어요. 그만둘까? 내년에 볼까? 아니면은 <laughs> 진짜로 기상이변이 일어나든지 무슨 문제가 생겨가지고 시험을 봤던 모든 사람들을 합격시켜주면 좋겠다, 이런 생각들만 했어요. 이런 생각들이 훨씬 많이 됩니다. 그러니까 내가 어떤 확신이 있어서 그걸 계속 그렇게 공부를 한 게 아니에요. 석 달 남았는데 제가 점수가 40, 50점도 안 나오는 상태에서 어떻게 그걸 확신하겠어요? 그러니까 저는 시험을 보러 들어가는 그날까지 불안했습니다. 한 번도 저는 합격을 해본 적이 없고요. 그 선택에 대한 확신을 가져본 적도 없어요. 저는 보통 사람이고 보통의 생각을 하고, 근데 그런 상태에서도 이런 문제에 대한 고민들은 계속 꾸준히 하는 것 같아요. 그리고 선택을 계속 꾸준히 하게 되는 게, 이거를 선택할 수 있는 답이 나에게밖에 없거든요. 나밖에 선택을 할 수가 없어요. 일단 사람마다 상황이 다 다르잖아요. 어떤 사람이랑 생각도 다를 것이고 상황도 다를 거고 나이도 다르고 성별도 다르고 사는 곳도 다르고 이때까지 자라온 환경들도 다 다릅니다. 그러면은 선택도 달라질 수밖에 없거든요. 어떤 사람이 창업을 한다라고 한번 생각을 해볼게요. 예산을 한 1억 정도 잡았어요. 그럼 이 사람 머릿속에 어떤 생각이 들까요? 자, 1억 정도 되는 내가 좋은 매장을 하나 찾아야겠다, 이런 생각이 들 거 아니에요. 그래서 1억에 해당하는 사무실을 찾으러 다닙니다. 근데 좋은 매장을 찾았어요. 그럼 바로 선택할 수 있을까요? 이 사람 머릿속엔 그럴 거 아니에요. 혹시 내 예산으로 좀 더 좋은 선택지가 있지 않을까라는 고민이 들 거예요. 혹은 아, 괜히 시작했다가 1억까지 날리는 거 아니야? 안 하는 게 더 나은 선택 아니야? 이런 생각이 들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사람이기 때문에 너무나 당연한 거거든요. 그러면은 반대로 1억은 많은 사람이었잖아요. 그러면은 1,000만 원을 가지고 있는 사람의 입장에서 한번 생각을 해볼게요. 내가 1,000만 원을 가지고 창업을 준비해요. 그러면은 괜찮은 매장을 찾았어요. 그럼 이걸 바로 계약할까요? 이 사람 머릿속에도 당연히 똑같은 고민이 듭니다. 혹시 이것보다 더 나은 선택지가 있지 않을까? 더 좋은 매장이 있지 않을까? 혹은 이거 좀 비싸게 주는 거 아닐까? 이런 생각이 들 거예요. 그리고 반대쪽에서는 그런 생각이 들겠죠. 야, 가만히 있는 게 나은 거 아닐까? 괜히 1,000만 원까지 날리는 거 아니야? 이런 생각이 든다는 거죠. 사실 투자금, 예산이 1억이든지 1,000만 원이든지 500만 원이든지 상관없이 다 똑같은 이런 고민을 합니다. 다 똑같아요. 그러니까 시작하는 사람들은요, 이 고민을 다 해요. 근데 모두가 이 두려운 생각을 깨고 나서 시작을 하는 겁니다. 제가 인터뷰를 하면서 공인중개사들을 많이 만나보잖아요. 그래서 사실 부동산을 하니까 되게 큰 공감대가 있거나 말이 잘 통할 것 같지만 부동산에 가서 만나보면요, 뭐 지역도 다르고 중개하는 매물들도 다르고 생각도 다르고 사람도 다르고 성별도 다르단 말이에요. 그래서 생각이 되게 많이 달라서 제가 만날 때마다 아, 이분한테도 배울 게 있고 이분한테도 배울 게 있고 정말 많은 것들을 느끼고 돌아옵니다. 근데 이분들한테 딱 하나의 공통점이 있어요. 이분들 중에서 아무도 완벽한 시점에 완벽한 타이밍을 가지고 시작한 사람 없다는 거예요. 다들 어느 정도의 불안감을 가지고 어느 정도의 완성되지 않은 것을 가지고 시작을 했고, 그리고 지금 현재도 계속 뭔가 해결 방법을 찾아가면서 하루하루 선택을 해서 좀 좋은 방향 쪽으로 나가고 있다는 거죠. 이런 문제는 어떻게 보면 선택이라는 게 가지고 있는 당연한 문제인 것 같아요. 뭔가 알고 시작하는 게 아니라 이거에 맞게 만들어지는 과정이라고 생각을 하면 좋을 것 같은 게, 뭐 취업을 한 사람도 그렇고 창업을 한 사람들도 그렇고 나중에 어떻게 될지 모르잖아요. 모르는데 어떤 게 좋은 선택인지는 시간이 지나봐야 아는 거잖아요. 선택을 할 때 이거를 알고 선택을 하는 사람은 없습니다. 그래서 어쩔 수 없는 것 같아요. 예전에 저한테 되게 확신 있는 말을 해주신 분이 있어요. 그분이 오피스텔에서 부동산을 창업하시는 분이었어요. 근데 이분이 저한테 많은 이유를 설명해 주셨어요. 자기가 오피스텔에서 창업을 해서 성공을 할 수밖에 없는 이유에 대해서 얘기를 해줬는데, 이분은 이랬어요. 처음에 이제 그 오피스텔이 자기 거였어요. 자기가 분양을 받아가지고 자기 소유의 오피스텔이었고요. 그 다음에 일단 이분이 일하는 곳이 은행이었거든요. 은행이었는데 은행에서 일하다 보니까 아무래도 금융 지식도 많고 알고 있는 것도 많았어요. 그리고 이 지역을 자기가 굉장히 오래 살았기 때문에 인맥도 넓고 지역도 되게 잘한다고 그러더라고요. 그리고 결정적으로 오피스텔에서 일하는 사람을 만났는데 이분이 이 오피스텔에서 굉장히 많은 중개를 하고 성공하신 중개사로 성장을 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오피스텔에서 자기가 성장을 할 수밖에 없고 성공을 할 수밖에 없는 이유에 대해서 막 설명을 해주는 거예요. 이분이 진짜 모든 조건이 다 들어맞은 거잖아요. 근데 사실 이분은 아직도 중개를 잘 못합니다. 벌써 이게 한 4, 5년 됐거든요. 근데 사실 그때랑 별반 다르지 않아요. 1년에 뭐 계약 한두 개 쓸까 말까 할 정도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사실 완벽하게 만들어졌다라고 생각을 했지만 조건들이 완벽하다고 해가지고 결과가 완벽한 건 아니거든요. 이분이 얘기했던 그 오피스텔에서 성공한 사람들은 그럴 거예요. 오피스텔에서 중개를 해보면 알겠지만 이분들은 진짜 피나는 노력을 합니다. 광고에서 내가 살아남아야 되니까, 내가 더 위로 올라가야 되니까, 매물을 확보하려면 자기 발로 뛰어야 되고, 그 다음에 광고를 하려고 하면은 최상위로 올리기 위해서 새벽부터 막 열심히 준비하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런 사람들을 찾아가가지고 오피스텔에서 성공할 수 있냐고 물어보면은 당연히 성공할 수 있다라고 얘기를 하겠죠. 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분의 결과만 보면 아, 나도 오피스텔에서 해도 똑같은 결과가 나오겠지라고 생각을 하는데, 사실 선택을 할 때는 조건이나 상황이 아니라 누가 하는지가 훨씬 중요하거든요. 누가 하는지가 훨씬 중요해요. 제 사무실이 2층에 있단 말이에요. 그러면은 사람들이 저한테 아, 2층에서 해도 괜찮아요? 라고 물어보는데 별로 안 괜찮아요. 2층 어렵습니다. 2층 어렵고, 만약에 괜찮다라고 하면은 일반적인 중개를 해야 된다라고 하면 1층이 훨씬 편하고 좋아요. 사람들에 대한 선입견도 없고요. 당연히 지나가는 사람들도 많이 들어오기 때문에 1층이 훨씬 좋아요. 2층에서 하는 게 불가능하느냐 물어보면 그건 아니겠죠. 2층에서도 할 수 있는데 훨씬 많은 노력들이 필요하고 대가를 치러야 됩니다. 그러니까 사실 1층에서 하시는 게 훨씬 편해요. 선택을 할 때는 사실 이런 거거든요. 일반적이고 상식적인 상태에서 그 과정을 거치게 되면은 훨씬 수월하게 잘 될 수 있습니다. 근데 내가 더 많이 노력을 하거나 뭔가 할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면요, 이런 선택을 해도 된다는 거거든요. 제가 얼마 전에 제가 블로그에다가 글을 하나 올렸어요. 글을. 이 글이 뭐였냐면은 독후감인데 이 책을 읽고 한 거였어요. 엄마는 모르는 20살의 자취생활. 요 책이었거든요. 근데 이 책을 읽으면서 되게 재밌게 잘 읽었는데 마지막에 요런 글이 나오더라고요. 되게 저는 감동했어요. 되게 와, 이렇게 표현을 할 수 있다는 게 너무 멋있었던 게, 선택은 그냥 선택이다. 선택 자체에 좋고 나쁜 건 없다. 하지만 선택을 했을 때 최선을 다해야 한다. 너의 선택을 옳은 것으로 만드는 방법은 그것뿐이다. 이거거든요. 되게 문구가 좋지 않나요? 사실 이게 어느 장면이냐면은 엄마가 딸에게 그냥 해주는 에피소드 중에 하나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그냥 해주는 말 중에 하나인데 표현이 너무 좋아가지고 와, 저는 완벽한 문구라고 생각했어요. 선택이라는 것을 표현할 수 있는 되게 완벽한 문구라고 생각을 했던 게, 사실 부동산을 할 때, 시작할 때나 아니면 중개를 할 때 필요한 것들이 좀 있어요. 좋은 것들이 있습니다. 뭘 알아야 되는 것도 있고 사실 준비해야 될 것도 많은데 이런 것들이 중요한 건 아니거든요. 중요하지 않아요. 월세가 싸거나 아니면 내가 잘하는 지역이거나 인맥이 많거나 혹은 뭐 내가 마케팅을 해봤거나 성격이 활발하거나 이런 것들이 있으면 좋아요. 있으면 좋은데 이게 결정적인 조건은 아니거든요. 결과를 만들 만큼 대단한 조건들은 아니에요. 시작을 하게 되고 선택을 할 때는요, 사실 이런 것들은 그냥 부수적인 부분일 뿐이니까 너무 걱정을 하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얼마 전에 제가 인터뷰를 했잖아요. 이분을 만나면서 제가 와, 참 대단하다고 생각을 했던 게, 출퇴근 시간이 하루에, 그러니까 편도로 1시간 40분이잖아요. 1시간 40분인데 왕복으로 하면 거의 4시간 가까운 시간인데도 이분은 몇 달 동안 일을 하면서 밝게 지금도 일을 하고 계시는 걸 보면서 와, 참 대단하다는 생각을 되게 많이 했어요. 근데 사실 저도 이분이랑 이야기를 하면서 이해가 갔던 부분이 있는 게, 출퇴근 시간이 뭐 이렇게 길다라고 하면 사람들은 단점에 대해서만 얘기를 하잖아요. 근데 사실 분명히 장점도 있거든요. 저 같은 경우는 대중교통을 이용을 한단 말이에요. 하루에 편도로 뭐 1시간 이 정도? 1시간이 좀 넘는 것 같기도 한데 뭐 왕복으로 하면 한 2시간 20분 정도 되는 것 같아요. 근데 이 시간 동안이 저한테는 되게 소중한 시간인 게, 제가 이 시간 동안에 만들어야 되는 컨텐츠 아이디어를 대부분을 다 여기서 만듭니다. 그러니까 집에 있을 때랑 다른 데 있을 때, 일할 때, 이럴 때 아이디어가 안 떠올라요. 근데 이상하게 대중교통에서 책만 들고 읽기 시작하면요, 아이디어가 막 밀물듯이 들어오는 거예요. 아, 그래서 이것도 만들어야겠다, 이것도 만들어야겠다, 이런 생각을 되게 많이 합니다. 저는 이게 되게 좋은 시간이어가지고 일부러 차를 안 가지고 다녀요. 운전을 하면 훨씬 편할 수도 있죠. 근데 이게 너무 중요한 거예요, 저한테는. 안 그랬으면 이때까지 영상을 못 만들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다시 이제 이야기의 처음으로 돌아가서 좀 정리를 하자면은, 내가 어떤 고민에 대해서 선택을 해야 되는 순간이 올 거예요. 내가 고민을 하고 있는 문제에 대해서 스스로 선택을 해야 되는 순간이 와요. 그러면은 사실 이 과정들이 조금 괴롭고 힘들더라도요, 이게 답을 찾는 과정이라고 생각을 하면 돼요. 예, 선택에는 사실 옳고 그른 건 없습니다. 내가 선택하게 되면요, 그냥 옳게 만드는 방법 그뿐이에요. 그러니까 선택을 올바르게 만드는 건 내가 어떻게 하는지에 따라 다른 거기 때문에 내가 선택을 하는 거에 대해서 겁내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어떤 선택을 하든지 최선으로 만들 수 있습니다. 저는 스스로 선택하는 거에 대해서 너무 걱정하지 않으셨으면 좋겠고, 여러분들이 질문하는 거에 대해서 이미 잘하고 있다라고 얘기를 해주고 싶어요. 그러니까 저한테 질문해 주시는 분들이 대부분 되게 불안해가지고 저한테 물어보는 건 알아요. 근데 사실 그 답을 저한테 찾을 수는 없거든요, 대부분. 그러니까 스스로 잘 생각을 해보면 이미 잘하고 있는 거, 이런 질문을 만들었다는 건요, 답도 찾을 수 있다라는 그 과정이거든요. 그래서 그렇게 생각을 해보시면 충분히 좋은 답을 찾을 수 있을 겁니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해요. 이게 여러분들이 이미 답을 찾는 과정 속에 있는 거기 때문에 충분히 잘할 수 있을 겁니다.